오늘 예수님께서 아주 재미있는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주님 재림시에 우편에는 양을 두시고 좌편에는 염소를 두시어서 구분하신다 했습니다. 양은 의인을 이야기하고 염소는 악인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비싸기는 염소가 훨씬 비싼데 대우는 양이 받는다 말입니다. 양은 목자 없이 못 살고요. 염소는 목자가 없어도 잘 삽니다. 양은 털로 따스함을 주는데 염소는 그것도 꼴에 뿔이라고 들이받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성경은 어린 양 예수님 때문에 그 예언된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양을 의인의 편에 서게 하였을 것이라고 미루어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 의인이 됩니까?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고 부활 생명을 얻은 사람이 의인이 된다 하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분명합니다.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심판대에서 오른편에 있는 양, 즉 의인으로 불릴 사람을 더욱 상세하게 자세하게 또 묘사하고 있습니다. 40절 말씀에 보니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임금에게 한 것이 되어서 아버지께 복받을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고 염소 편보다는 양의 편에 서기를 믿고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믿는 것이 잘 믿는 것일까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잘 믿고 계십니까? 분명한 것은 내 뜻보다 주님 뜻대로 믿으면 잘 믿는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진짜 신앙입니다. 그래서 그게 무슨 말입니까? 다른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러한 삶이 정말로 잘 믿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율법이 조문이 길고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강령입니다. 핵심 중에 핵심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믿음이 드러나고 증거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 이웃을 사랑하는 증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서 우리의 믿음은 과연 제대로 된 믿음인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믿음인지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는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고요. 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뜻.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죠. 거기에다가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 전도하고 봉사한다면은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셔도 좋습니다. 자, 또한 이웃사랑의 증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기준과 방법과 태도는 무엇일까요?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예, 요거만 실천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대로 살면 문제가 사라집니다. 이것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세상의 인간적인 모든 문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힘들면요, 남도 힘들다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아프면 남도 아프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내가 배고프면 남도 배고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갖고 싶은 것은 남도 갖고 싶은 것입니다. 내가 대접받는 게 좋으면 남도 대접받는 게 좋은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실천하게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진정한 이웃사랑이 시작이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참으로 온전한 신앙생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은 양과 염소로 구분하셨죠. 양과 같은 의인은 35절로부터 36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5장 35절 36절입니다. 시작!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이 묻는 거죠. 아이고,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40절에 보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웃사랑은 가까운 사람 중에서 약한 자, 아픈 자, 상처받은 자에게 물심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멀리 있는 사람한테 잘하는 것보다 가까운 사람에게 물심으로 잘 섬기는 것, 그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뜻입니다. 잘 믿는 것은 여러분 엄청나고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가까운 사람 중에서 약한 자를 물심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물심입니다. 심만 가고 물이 가지 않는다면은 그거 진정한 섬김이 아닙니다. 물과 심이 같이 가는 게 그게 잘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45절과 46절 때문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5절, 46절입니다. 시작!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말씀하십니다. 이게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사랑이 뭡니까? 우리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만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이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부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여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말세의 은혜의 삶, 평화의 삶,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